이제 차가 진짜로 AI로 움직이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LG전자랑 퀄컴이요. 생성형 AI 기반 AI 캐빈 플랫폼을 만들고 내년 CES 2026에서 처음 공개합니다. 출근길에 옆에서 차가 쑥 끼어들면 AI가 카메라로 상황이랑 운전자 시선까지 분석해서 말해줘요. 합류 구간에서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전방을 주시하고 안전에 유의해 운전하세요. 눈 오는 겨울밤에 음악을 틀면 주변을 분석해서 눈, 크리스마스 마을 같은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눈이 아름답게 내리는 밤이네요. 겨울밤에 어울리는 노래 추천해 드릴까요? 이렇게 말을 거는 거죠. 모든 AI 연산은 차 안에서만 처리돼서 반응은 더 빠르고 데이터 외부 유출 걱정도 줄인 게 포인트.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SDV를 넘어서 이제는 인공지능 중심 차량 AIDV. LG전자와 퀄컴이 만들고 있는 미래 자동차의 모습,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